따라라라라 따라라.
안녕하세요. 카비니의 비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라리입니다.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라리님 뭐예요 오늘?
이거 몰라요? 화사의 말이야. 화사씨가 첫 차로 뽑은 차가 뭔지 아세요?
나 알아.
뭐예요?
그 나 혼자 산다에 나온 차. 볼보.
볼보 XC40이잖아요.
네.
저희가 그 차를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 볼보 XC40을 카비니 채널로 갖고 오신 분이 계시는데요. 바로 전민준의 카시트, 전민준님 모시겠습니다. 우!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볼보 XC40 2019년식 차주이자 아내와 6살, 4살 딸을 가지고 있는 그 전민준이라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가삐니 삐니.
볼보 XC40을 운행 기간이 어떻게 되나요?
현재 제가 2년 4개월 정도 됐고 총 누적 주행 거리는 17,000km 정도 됐습니다.
네. 얼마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저희 1년 주행거리가 8,500km 되는데 대부분 저희 이제 아내가 육아 딜리버리용이라고 하죠.
네. 네.
이제 그런 용도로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생활 반경이 뭐 장거리 여행을 가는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주로 도심에서 탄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볼보가 여성분들이 진짜 좋아하세요. 근데 애기들이랑 탈 때는 정말 그 안정감이 무엇보다 중요하잖아요. 안전성. 이 볼보라는 브랜드 자체가 안전하면은 최고잖아요. 그래서 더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애기들이랑 탈 때.
안전에 대한 그 믿음감이 신뢰가 가는 브랜드잖아요.
보험료라든지 유지비가 어느 정도 되나요?
사실 그 보험료라고 하는 것은 사람마다 이제 그 각자 처해 있는 상황과 교통사고 이력에 따라서 너무 달라지기 때문에 그건 이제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고요.
네. 아,
연비가 결국에 이 차의 유지비랑 직접적인 관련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7,000km 정도 타면서 평균 연비가 9.8이 나왔어요.
9.8이요?
네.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그렇게 좋은 편 아닌데? 투싼이 18 정도 나올 때도 있잖아요.
하이브리드잖아.
아.
준중형 SUV가 도심 위주로 다녔을 때 9.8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실 수가 있는데 최근에 나오는 그런 친환경 모터들과 비교했을 때는 당연히 안 좋은 거고 동급의 뭐 X1이나 뭐 GLA랑 비교했을 때도 이 9.8이라는 도심 연비가 한 1에서 2 정도 떨어진다고 이제 보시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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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름이 얘가 좀 비싼 걸 먹잖아요.
고급유.
네, 고급유를 얘가 먹는 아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많이.
사실 되게 심적으로 좀 부담이 돼요.
네. 아, 그쵸. 네.
XC40 자체가 고급유 세팅 모델이라 그게 진짜 아쉬운 부분이긴 해요.
960 크로스컨트리나 XC60 이런 차들은 일반유를 넣어도 무방하거든요.
네.
근데 제가 일반유를 넣고 한 3개월 정도 운행했을 때 노킹음이라고 하죠.
네.
앞에서 다다다다다다다 이런 소리가 났고, 그 시기에 또 이제 BMW가 막 이제 화재 사건이 있었을 때 내 차도 뭐 불나는 거 아니냐.
네. 네네네네. <laughs> 아, 약간 불안하셨겠다, 진짜.
<laughs> 엄청 무서웠던 경험이 좀 있어요, 사실.
아. 근데 그 얘기는 들었어요. 그 고급유를 먹는 아이들은 탈이 좀 덜 난다. 그 장고장이 조금 덜하다라는 얘기는 들었거든요.
네, 그렇게 하시죠. 네. <laughs> 제가 이제 그 320i MSP를 또 운행을 하잖아요.
네.
그 차가 일반유 넣었을 때랑 고급유 넣었을 때랑 가장 큰 차이점은 어떤 연비적인 측면 부분이나 뭐 고장적인 측면보다는 출력적인 부분에서는 확실히 좀 차이가 난다.
네. 네. 아.
하지만 근데 이 볼보 XC40 T4 엔진 같은 경우는 고급유를 넣었다고 해서 연비가 개선되거나 출력이 나아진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 노킹음이 안 난다.
No!
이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카비니 비니.
네, 이 볼보 XC40이 경쟁 모델이 굉장히 많잖아요. 뭐 아우디의 Q3라든지 BMW의 X1이라든지 벤츠에는 GLA, GLB? 네, 그렇게 경쟁 모델이 굉장히 많은데 왜 굳이 뽑기 힘든 차를 구매를 하셨는지 되게 궁금해요.
BMW X1이나 GLA, 그 Q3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생각했던 그 컴팩트 SUV 거기에 딱 맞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차였어요.
네. 네.
근데 사실 볼보에서도 이 XC40 같은 경우가 준중형 SUV, 컴팩트 SUV로서의 이제 포지션이 있긴 하지만 실제 이거는 그 볼보 라인업에서 그런 포지션이 있는 거지, 국산차를 비교해 보면 투싼이나 산타페 그 중간에 이제 위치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사실 제가 이 차를 타기 전에 SM6를 탔어요. 우리가 중형 세단이라고 하면 뭐 아빠들이 이제 그냥 넉넉한 세단이라는 이미지가 있는데, 그 차를 타다가 이 차를 바꾼다고 했을 때 야, 왜 더 작은 사이즈로 가냐 이렇게 했거든요.
아. 네. 아. 네.
근데 차를 공간을 뽑아내는 데 있어가지고 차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5 시리즈가 공간이 조금 더 작게 느껴지고 그랜저가 크게 보여진다고 하는 거는 공간을 어떻게 활용하는 데에 따른 것 같아요. 네.
볼보 XC40 같은 경우에 컴팩트 SUV임에도 불구하고 차 길이는 그렇게 길진 않다고 생각하는데 휠베이스 자체가 타 동급 대비 좀 길더라고요. 그 말인즉슨 실내 공간이 넓다는 뜻이죠.
아. 많이 뽑았다.
네, 근데 사실 이제 GLA나 X1이 새로 이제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나왔는데 그 차들 크기랑 이 차랑 이제 거의 이제 비슷해졌습니다. 예, 이제는요.
요거 차 뽑으려면은 1년 정도는 기본으로 기다려야 된다고 들었는데 정말 그런가요?
아, 저는 사실 초기에 계약을 해가지고 거의 4개월 만에.
네. 아, 진짜요?
네.
완전 럭키맨이네.
그러면은 출시되기 전에 구매.
네, 이미 뭐 이제 사전 계약 거의 했습니다.
아.
이미 뭐 자동차 기자를 제가 이제 일전에 한 적이 있어가지고 그때 XC40을 한번 경험을 또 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 차에 대한 확신이 조금 있었습니다. 사실 저희 아내는 경험 못 해봤지만 저는 좀 경험했기 때문에 아, 이 차 괜찮다 이래가지고 바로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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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약간 남자답게 밀어붙이신 거네요.
아, 맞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은 지금 이제 주로 타시는 형수님께서는 이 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맞아요. 궁금해요.
아, 저희 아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만족을 이제 하고요. 특히 이제 볼보 브랜드가 주는 어떤 그런 여성들한테 주는 이미지나 그런 이제 옵션들 이런 걸 상당히 좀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브랜드에 대한 그 하차감, 그게 중요하거든요. <laughs> 그러면은 XC40을 주행하시면서 장점으로서 느낀 점이 있으신가요?
네. 역시 가장 큰 게 디자인이죠.
어디가 제일 마음에 드세요?
후측면에서 보는 이 라인을 이제 가장 이제 예뻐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요 리어 램프 쪽이요.
맞습니다. 이 리어 램프가 어떻게 보면 이제 볼보의 그런 강인하고 딱딱했던 이미지를 좀 부드럽게 승화시켜주는 그런 느낌이 있다고나 할까?
네.
저도 이 말은 동감해요. 볼보 자체가 훨씬 더 세련돼졌어요.
그럼 단점이 있을까요?
이쪽 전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래도 좀 이렇게 세련되는 이미지가 있지만 정면에서 봤을 때는 뭔가 밋밋한 이미지.
네.
예.
아,
그리고 혹자는 이 디자인 자체가 쌍용 자동차 티볼리랑 비슷하다, 이제 이런 느낌을 또 하거든요.
아, 맞아요.
그 티볼리가 저희 이제 그 여성분들 첫 차라는 이미지가 굉장히 강했던 이제 모델이잖아요.
<laughs> 맞아요.
이 차를 딱 타고 도심에서 내렸을 때 여성분들이 많이 쳐다보세요. 라리님 같은 분이 내리실 줄 알았는데 제가 내리니까 <laughs> 그런 게 살짝 좀 있습니다.
아, 반전 매력이네. <laughs>
네.
카비니 비니.
트림이 3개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트림에서 보여지는 그런 장점 같은 게 있을까요?
상위 trim Inscription 모델답게 옵션에서의 장점을 이제 들 수가 있는데요.
네.
현재 그 라리님께서 앉아 계시는 그 시트, 이 시트 자체가 가죽으로 들어간 거.
아, 맞아.
그리고 한 단계 아래 같은 경우는 또 이제 그 이렇게 부직포 같은 느낌으로 빨간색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이 차 같은 경우는 검은색으로 해서 고급스러움을 좀 살린 점을 들 수가 있고요.
아, <laughs> 네.
사실 저는 그 약간 스포티한 느낌을 좋아해가지고 바로 아래 단계인 R 디자인을 저희 아내한테 얘기를 했었는데 아내 같은 경우는 너무 젊어 보인다.
네.
예, 그래가지고 인스크립션을 이제 고르게 됐고요.
아, 네.
다른 모델에 없는 반자율 주행 기능이나 그리고 2열 송풍구, 그리고 열선 시트 이런 기능들을 장점으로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around view도 얘만 들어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맞죠?
사실 이게 around view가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 게 딱 보시면 around view가 이제 활성화돼요.
네. 아, 그래요? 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화면이 약간 좀 왜곡되어 있는 거.
그러네, 진짜.
네, 이런 부분들은 약간 이제 볼보 오너분들께서 좀 아쉽다고 이제 느껴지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요즘 차들과는 다르게 왜곡이 조금 심하긴 하네요.
맞아요.
네.
특히 이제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도 다른 브랜드보다 좀 왜곡 현상이 좀 심하다고 해요.
네. 네.
다른 차들을 타다가 이거 하면 사이드 미러를 이제 간간히 교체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더라고요.
아, 울렁거리는 듯한 느낌도 약간 있어요.
특히 보조석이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게 왜 그러지? 왜 울지? <laughs> 얘가 많이 슬프네, 애가.
이게 좀 근데 저는 실내에서 딱 눈에 들어오는 게 기어봉.
응. 아, 맞아.
기어봉이 너무 이뻐요.
네. 이제 여심을 저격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 정도로 진짜 이뻐요, 요게.
그런 XC 라인업과 이제 그 세단 라인업의 고급 트림에 들어가는 이 기어 노브를 아래 등급에 넣어줬다는 것도 특징으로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쓸 데는 없어요.
네.
<laughs>
그냥 눈요기 아닐까요?
카비니 비니.
볼보가 안전의 대명사인 만큼 주행을 하시면서 되게 안전하다 이런 느낌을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아, 그런 건 있어요. 사실 제가 안전사고 난 적은 아직 없고요.
네. 네.
이제 가끔씩 이제 이 차가 정말 안전하다거나 느꼈을 때는 우리가 후진할 때 사람이 있으면 갑자기 확 멈추는 그 반응 응답 속도 있잖아요.
네. 네.
그게 정말 적시적절해요. 최근에 이제 나오는 뭐 국산차의 이제 모 브랜드 같은 경우는 멀리 떨어져 있는데 <laughs> 갑자기 차가 멈추는 경우가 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오히려 운전할 때 깜짝 놀라요, 그러면.
저요, 저.
네.
갑자기 주행 중에 갑자기 툭 멈춰서 내가 오히려 깜짝 놀란다니까.
<laughs> 맞아. 맞아. 네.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이 정도면 좀 이렇게 멈춰주겠지, 이런 타이밍에 딱 멈춰주는 응답성, 적절성 이런 부분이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카비니 비니.
전민준님한테 진짜 궁금했던 게 채널명이 전민준의 카시트잖아요.
네. 예. 네.
왜 카시트인지 진짜 궁금해요.
아, 제가 이제 SM6에서 이제 다른 차로 이제 바꾸려고 할 때 가장 궁금했던 게 아무래도 저희 이제 2열 공간이었어요.
네.
가족들 때문에.
네.
야, 내가 세상의 모든 차에 카시트를 한번 실어보자. 그래가지고 이제 모든 차에 이제 카시트를 실는데 이거 웬걸 구독자가 안 늘어.
아.
뭐 이제 리뷰도 하고 인터뷰도 하고 이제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카시트가 확실히 여기 뒷좌석에도 실려져 있습니다.
네.
한 개도 아니고 두 개가 실려져 있는데 불편하신 점이나 뭐 그런 건 없으셨나요?
사실 뭐 저희 가족끼리 이제 여행을 자주 다니는 스타일도 아니고 이 정도면 딱 사이즈가 적당한데 이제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이제 자동차 리뷰를 하기 위해서 XC90이나 팰리세이드나 이런 걸 타다가 이 차를 딱 타면 <laughs> 내가 차를 좀 잘못 샀나 막 이런 느낌이 있는데 뭐 한 3일 정도 지나면 또 여기 또 적응해가지고, 근데 예를 들어가지고 라리님이나 뭐 부인님처럼 이제 키가 좀 신장이 크신 분들이 이 차를 패밀리카로 쓰면 약간 좀 좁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얘도 전동식이죠?
네.
와, <laughs> 애기들 거밖에 안 실려있네.
네. 사실 오늘 제가 이제 휴가여가지고 저희 이제 처갓집에 갈 건데 이제 이걸 빼놓고 여행 가방 하나랑 뭐 제 가방 하나 넣으면 이렇게 다니기엔 좀 크게 이제 불편하지는 않고요.
아.
사실 엄밀하게 말씀드리면 골프 가방 하나 안 들어갑니다.
아, 진짜요?
대각선으로 들어가 안 들어가.
뒷좌석 폴딩해야 되나?
네.
그 점은 조금 아쉽긴 하네요.
네.
트렁크 용량은.
지금 유모차도 들어갈 것 같은데요?
네, 유모차는 들어가는데 이 가로로.
이 차를 뽑으신 지 얼마 안 되셨잖아요.
네.
혹시 후회하신 적은 없으세요?
후회한 적은 없어요. 근데 약간 좀 아쉬운 점은 있어요.
아, 그래요?
볼보란 브랜드 자체가 어떤 퍼포먼스를 추구하는 브랜드 아니니까 운전이 좀 재미가 없다.
네. 볼보라는 차가 막 이런 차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제가 최근에 이제 BMW 320i 구매를 했고 320i에서도 만족을 못 해가지고 440i도 이제 계약을 좀 해놓고 대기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이제 볼보가 안정적인 측면에서는 장점이 될 수 있겠지만 퍼포먼스를 추구하는 분들한테는 아쉬울 수 있겠다.
아, 진짜요? 아.
V60 크로스컨트리 있잖아요. 네, 그 차가 이제 주행하면서 가장 재밌다고 느꼈고, 만약 과거로 돌아간다고 하면 조금 더 기다린다고 하더라도 이 V60 크로스컨트리를 이제 구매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저도 개인적으로 그 차는 되게 좋아해요.
근데 금액대가 완전 다르지 않나요?
그게 이제 인스크립션 모델 같은 경우가 한 그 취득세 합해가지고 6,200, 300만 원 정도 하는데, 현재 이 차에서 제가 취득세 포함해가지고 약 5,400만 원 정도는데 900만 원 뭐 더 벌기 <laughs> 열심히 해요.
네. 아.
카비니 비니.
지금까지 XC40 진짜 실제 오너분께 들었던 카비니의 카터뷰를 했는데요. 마지막으로 이 XC40을 추천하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어느 분들이 있을지 궁금해요.
이제 XC40이 첫 차로 패밀리카로 많이 이제 인기를 받고 있는 차고요.
네.
첫 차로 추천한다고 막 우리 라리님처럼 아주 아름다운 분.
네. <laughs> 제가 갖고 싶네요, 진짜 솔직히.
<laughs> 도심 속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적합한 차일 것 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선배님.
고맙습니다.
<laughs> 구독
네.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